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목소리가 나갔어요. 그리고 여기는 제주도입니다. 어제 다비반이랑 강태랑 다혜랑 다인이랑 왔습니다. 저는 이번에 제주도 저희가 이 주살이 여행을 왔는데 다비반이가 지금 제주도 비행기 타고 들어오는 게 두 번째거든요. 근데 반이가 버거워하더라고요. 나이가 이제 많이 차가지고. 나는 이번에 비행기 타면서 뭘 생각했냐면 반이랑 또 올 일이 있다면 배를 타야 되겠다. 같이 자면서 와야 되겠다. 방에서. 그 생각을 했어. 반이가 진짜 케이지 교육이 잘 돼 있는데 힘들어하더라고요. 귀가 안 좋아졌어, 귀. 그 콜백이라고 하죠? 콜백? 잘 안 돼요. 귀가 안 들려가지고. 여기 강아지들 다 사나봐. 어, 우리도 이거 안전문 하나 그거 할까? 저희 이 주 살거든요, 여러분. 지금 여기 분위기가 이래요. 우리, 우리 동네야.
제주도를 이제 Live Anywhere 덕분에 오게 됐고요.
네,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아, 근데 여러분, 저 티셔츠를 강태가 시켜가지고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이 티셔츠를 주문을 해가지고 저를 보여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딱 이 티셔츠 보고 그랬어요. 와, 이거 보세면 입으면 안 되고 명품이면 입어도 된다. 근데 아, 보세래요. 이삼만 원짜리래요. 좀, 좀 그런데 근데 알고 보니 명품이라고. 그거 얼마야? 이십만 원? 어디 거야? 모르겠어요. 어쨌든 뭐 말을 어쩌고저쩌고인가 봐요. 어쨌든 여기가 비자림이야? <laughs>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이다에 지금 유모차 끌고 갈 수 있는 길이 아닌 것 같은데 강태야. 야, 다비반이 이번에 사실 건강여행이야. 건강여행. 애들 건강을 챙기기 위해 저는 이렇게 나갔지만. 나무. 와, 여기 아침마다 오자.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어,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뭐야? 너무 좋잖아. 어머 어머 어머, 나 여기 본 거 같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어머 어머 어머, 너무 좋잖아. 우리 바로 숙소 바로 위인 게 말이 돼? 걸어서 지금 오 분? 아, 별... 나무. 아, 찐득이도 없을 것 같고 너무 좋은데? 가자 얘들아. 저 이다이나 잘 잡고 다니세요. 아, 여러분 너무 좋잖아요. 세상에 이런 곳이 존재하다니. 해외 왜 가? 해외를 왜 나가는 거야? 우와, 곰 나오는 거 아니에요? 곰? 다행, 다행히도 코 찔찔이에요. 다혜야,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아우, 저놈의 새끼 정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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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다혜야, 너 곰 나온다, 곰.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좋은 곳에서 또 띵깡을. 쟤 두 살인데 미운 네 살 것 같아. 이렇게 행복한 곳에서 울음이 나오면 말이 안 되잖아. 다혜야, 다비반이 건강여행이야. 노견, 노견이네 따라줘. 절로 가자. 아빠 말 들어야지.
앉을래?
아이.
앉아, 다 여기 앉아.
<laughs>
아빠 걸어다니자 그러면. 털고 엉덩이 털고. 넌 걸어라. 넌 걷지 마라. 가자.
걷지 마라.
지금 한번 갔다 오자.
그래, 건강여행. 아, 애들 너무 좋지. 다비바니 가자. 이거 뭐야? 야, 이 곰이 여기 와서 좀 논 것 같아, 바닥이. 아, 근데 여기가 어떤 코스지?
여기 편백나무 숲.
입장, 아니, 입장료도 없이 그냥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응.
아, 이래서 제주도에 사는구나.
여기는 잘 몰라 사람들이. 위에를 찍어봐봐.
우와.
천천히 이렇게 중앙.
아니, 근데 강태 나 있잖아, 여기. 아, 어디지? 그, 아닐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 근데 홍진경님 제주도 편에서 이런 곳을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진짜 너무 좋다 이 생각했는데 설마 여기일까? 아픈 거 다 낫겠는데 여기서? 여기서 맨발로 걸어다니고 이러는 곳인 것 같아.
와우.
우리 다의 유모차는 상 줘야 돼. 저 나트랑에서부터 저거 다 끌고 완전 험하게 했는데도 살아있더라고요. 이게 저희 숙소에서 걸어서 오 분이라는 거 자체가.
여기서 영화 안 찍나?
그리고 좀 이따 시장 좀 가자. 나 저 옷을 안 갖고 왔어요. 신발도 안 갖고 오고 여기서 쓰리빠랑 그냥 지낼 옷 좀 사야 되겠어. 여러분 제 목소리가 조금 그렇죠? 어쩔 수 없어요. 아프고 행복하고 슬프고 고단할 때 당신들과 함께 우리는 가족이란 말이에요.
어,
아, 난 진짜 아까부터 느끼는 건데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린 친구들이 있다면 좀 자기 스케줄 조정을 할 수 있는 직업을 해가지고 그냥 요런 여행도 자유롭게 다녔으면 참 좋을 것 같아.
사람 없다.
그러니까 다해 다인이도 그런 직업을 선택했으면 전 좋겠거든요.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 어린 친구들이 있다면 어, 열심히 맡은 바 열심히 해서 이렇게 여행도 자주 다니고 막 한 달이든 이 주든 여행을 다닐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 다이 어때?
그럼 행복하잖아요.
다이?
얘가 이다혜가 말귀를 좀 알아듣고 나서 진짜 그 사고 치는 범위가 달라졌어요. 지금 어떤 정도의 사고를 치냐면 코 파고 코딱지 먹어요. 먹지 말라고 하면 도망가서 먹어. 아, 미치겠어. 그 이거 어떻게 말려요? 코딱지 먹는 아기 좀 고쳐주세요, 여러분. 요거 사진 찍어서 편집자님 보내드려. 여기 와서 보라고.
일단 내일 떠나, 오늘 떠나실 거야.
아, 진짜? 어, 너무 짧게 오셨구나. 우리 편집자님도 제주도거든요. 하지만 아이들이 있어서 바이러스를 옮길 수 없기 때문에 만날 수 없습니다. 아쉽.
그래, 근데 우리 돌아가는 게 잃어버리면 안 돼.
잃어버리면 어때? 그냥 여기 살면 되지. 저쪽 가볼까? 사람 소리 나는 데를 찾아보자. 다이반이 엄청 만족.
얘도 이런 냄새 맡아야지.
그래. 바니가 솔직히 요즘 기력이 떨어지고 어제 소고기도 잘 안 먹으려 해서 깜짝 놀랐거든요. 가자, 내려가자.
곰 나타나면 어떡하지?
곰 나타나면은 어떡하지? 너가 싸워. 그냥 나 뛸게.
곰 나타나면 이렇게, 이렇게 막 쫓아.
그냥 그대로 한 방 맞고 날아가. 그냥 네 조각 돼 있는 거 아니야, 강태야?
여기가 그래서 아프신 분들이 이렇게 요양 오시나 보다. 그치? 그렇지 않겠어?
그럴 수도 있어.
건강식 먹으면서. 여기 편백나무 숲 길이래요. 와, 까마귀 있어.
무섭다. 근데 까마귀.
와,
조심해.
까마귀. 까마귀 다야. 얘네 집이지, 여기가. 우리가 온 거야, 얘네 집에.
어.
까마귀 어디 갔지?
짹짹 아까 저 올라갔어.
까마귀 조심해야 된대.
저 있네.
어디? 와, 진짜 멋있다.
어, 저 있어. 뭐야?
처음으로 본 동물입니다.
완전 까매.
까마귀.
내려왔네, 저기.
어, 다혜 지금 보고 있어. 아,
짹짹 짹짹. 의성어를 좀 떼야 되는데. <laughs> 의성어를 여러분 찍찍짹짹.
<laughs> 즐겨. 여러분, 저희 집은 강태가 엄마한테 이제 쇼파 선물을 해드렸거든요. 사실 저희 쇼파가 필요가 없는데 동물들 지금 다 나와 있잖아. 고양이들. 이렇게라도 보여드립니다. 저희 집에 쇼파가 왔어요. 쇼파가. 쇼파가 왔고 고양이들이 또 역시 새 가구가 들어오면 제일 좋아해.
내가 봤을 때 우리 갔는데 홍보대 있을 거야.
어, 다 뜯어놨겠지 또 뭐. 자, 여러분, 저희는 이제 갑니다. 저희 여기서 한 사십 분 있었던 것 같아. 밥 먹으러 가자. 나 시장 가고 싶다, 시장.
그래, 바로 시장 가면 가자.
근데 제주도민 분들도 신기하다. 음, 이렇게 어쨌든 섬에서 지내는 거 보니까. 아, 여기네, 우리 집이. 저희 집이에요, 여러분. 티몬과 품바에 먼저 소개가 나가겠구나. 우리 집 소개해드릴게요. 이사 왔습니다. 아, 근데 나 지금 제주도에 온 시기가 좋은 게 삶에 지쳤을 때 와서 좋은 것 같아.
그래, 근데 테라가 여러분 또 이제 여름 되면 미치도록 바빠.
계속 스트레스가 차있어요. 일이 너무 많아서. 가자. 들어가자, 얘들아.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여기가 와흘, 와흘이에요, 와흘.
와흘?
어, 와흘리?
와흘리?
네, 택배, 아니, 택배란다.
강태, 너 은근슬쩍 사람들한테 알려주기 싫어서 발음 막 아흘 아흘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와흘, 와흘.